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15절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아멘. 여러분, 이 기독교 안에 몇 개의 종파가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열 손가락 정도야 어떻게 꼽아 헤아릴 수 있겠지만, 목사인 저도 우리나라 안에 있는 기독교 종파가 몇 개가 되는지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확실한 것은 대단히 많다는 것과 그 종파들이 서로를 이해하고 포용하지 못하고 연합하는 힘이 아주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기독교인들끼리도 다른 교파라고 하면 예수 안에 산 형제 자매로구나 하는 반가움보다는 마치 이상한 사람을 보는 듯한 이진감을 갖게 되는 것이 이게 일반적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이런 경쟁심이 더 많은 부흥을 가져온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세상 사람들에게 서로 하나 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한다는 부정적인 면을 더 많이 보여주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파벌이 지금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당시의 유대교에도 파벌이 여럿 있었습니다. 성경에 자주 그 이름이 거론되는 바리새파 또 사두개파가 있었고, 그 인원은 많지 않았지만 금욕적인 신앙을 고수하던 에세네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치성을 띠면서도 완전히 반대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던 헤롯당과 열심당으로 또 구분이 됩니다. 그 중에서도 일반 백성들에게 가장 큰 영향을 가지고 활동하던 종파가 이 바리새파였습니다. 이들은 예수를 믿고 따르는 일에는 훼방자요 방해자였어도 자신들의 교인을 얻기 위해서는 열심을 다내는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자기의 교인을 얻기 위해서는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면서 열심을 내었는데, 때에 따라서는 한 사람을 자기 종파로 만들기 위해서 이방 지역까지 배를 타고 가는 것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열심의 목적이 영혼을 사랑하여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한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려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 자신의 바리새주의 종파로 끌어들여서 그들을 통해 자신들의 종파의 세력을 확장하고 그 결과로 힘과 특권과 부를 얻기 위함이 목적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이러한 모습에 가차없는 저주의 말씀으로 대하셨습니다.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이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모습 속에서 지금의 교회가 또 우리들이 빠지기 쉬운 위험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는 사람들을 신앙으로 인도해 드리기보다는 한 종파로 이끌어 드리려는 위험입니다. 모든 이단 중에 가장 큰 이단은 자기 교회, 자기 교파만이 하나님의 진리를 독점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 이에 따른 다른 교회나 교파에 대한 맹목적인 우월감입니다. 이러한 잘못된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면 시급히 벗어버려야 합니다. 인도의 기독교 신비가 프레마난드는 기독교의 종파주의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크리스천으로 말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고 교회는 나의 어머니입니다. 크리스천이 나의 이름이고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하나뿐인 교회, 공회는 나의 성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공회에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에게는 다른 이름이 필요합니까? 이런 명칭들은 분열적이고 분파적이며 한 사람의 영혼을 주름지게 할 뿐입니다. 참으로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가 깊이 생각해야 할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둘째로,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로 불러 모으는 위험입니다. 현대교회의 큰 잘못은 교인들을 하나하나로 보는 것이 아니라 전체로 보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한 영혼의 상태가 어떠한가에 대해 관심보다는 이번 주일에 몇 사람이 나왔고 또 얼마나 결석했는가에 대한 관심이 더 많습니다. 교회를 형성하는 것에만 관심이 있지 하나하나의 영혼을 예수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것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교회는 만들고 있는데 예수의 사람은 만들어지지 않는 큰 모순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셋째는 천국이 아니라 지옥으로 이끌어들인다는 것입니다. 이 개종한 이방인들은 기독교에 대해 잘 모릅니다. 무지합니다. 그런데 무지한 상태에서 진실성이 결여된 위선적인 선생들에 의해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과거에 잘못된 이방 습성까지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가르치는 자들보다 배나 더 멸망의 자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배우는 자가 멸망의 자식이 되는 데에는 가르치는 자에게 전적인 책임이 있습니다. 따라서 주님은 이방 개종자들이 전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들을 가르치는 자리에 있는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 분노와 저주를 퍼부으셨던 것입니다. 이 사실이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영적 지도자가 타락했을 때의 심각한 결과입니다. 영적 지도자들의 타락은 일반 사람이 타락하는 경우에 비해 더욱 심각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사실 일반 사람의 타락은 대개 그 한 사람이나 그와 밀접한 연관이 있는 몇 사람에게만 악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러나 영적 지도자의 타락은 그 자신은 물론 그의 가르침을 받는 구성원 전체에게 악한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지도자가 된 자들은 늘 자신을 살펴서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 타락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아울러 그리스도의 향기로 부름받은 성도들도 말과 행실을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언행을 보고 하나님을 판단하는 바 우리의 언행은 때에 따라서 세상 사람들로 복음을 배척하게 하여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하는 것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 지도자와 성도들은 다 같이 천국 열쇠를 가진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으로 구원에 이르게 할지언정 천국문을 닫는 잘못을 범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바로 예전의 바리새인들이 그러했다는 것을 이 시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을 교훈 삼아 힘들게 인도한 교우를 배나 지옥 자식이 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각성하에 오늘 하루를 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늘 깨어 있어서 하나님 안에 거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